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살이 빠지는데 도움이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은 칼로리가 없지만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등 체중 감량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 마시는 습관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이유. 1. 신진대사 촉진 칼로리 소모 증가. 물을 마시면 일시적으로 기초대사율이 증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차가운 물을 마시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몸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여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물 섭취 후 약 30분에서 40분 동안 대사율이 24%에서 30% 증가할 수 있음. 2. 자연스러운 식욕 조절 과식 방지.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포만감이 증가하여 식사량이 줄어듭니다. 갈증과 배고픔을 혼동하는 경우가 많아 물을 충분히 마시면 불필요한 간식을 줄일 수 있음. 연구 결과 식사 전 물을 마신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12주 동안 평균 2kg 더 감량함. 3. 체내 노폐물 배출 독소 제거. 물은 신장과 간의 해독 기능을 돕고 소변과 땀을 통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필수적. 체내에 쌓인 나트륨, 독소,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여 붓기 부종과 감소함. 4. 소화기능 개선 변비 예방. 충분한 수분이 없으면 변이 딱딱해지고 변비가 생기면서 배가 쉽게 부풀어 보일 수 있음. 물을 충분히 마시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배변이 원활해져 자연스럽게 뱃살이 빠짐. 5. 스트레스 완화 and 수면 개선. 수분 부족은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키고 이는 체중 증가와 연결됨. 물을 충분히 마시면 신경 안정 효과가 있어 스트레스성 폭식을 줄이고 숙면을 유도함. 6. 음료 칼로리 줄이기 설탕 섭취 감소. 물을 많이 마시면 자연스럽게 탄산음료, 주스, 커피, 알코올 등의 고칼로리 음료 섭취를 줄일 수 있음. 하루에 설탕이 든 음료를 12잔만 줄여도 한 달에 12kg 감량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음. 효과적인 물 마시는 습관 실천법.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체내 해독 and 신진대사 활성화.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잔 포만감 증가. 카페인 음료 대신 물로 대체 칼로리 섭취 감소. 하루 1.5일 목표로 섭취 개인별로 조절 가능. 찬물보다 미지근한 물 추천장 건강 and 대사 촉진 효과. 자기 전에는 적당량만 과음 시 부종 유발 가능. 결론 물만 잘 마셔도 살이 빠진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신진대사를 높이고 식욕을 조절하며 노폐물을 배출하는 등 체중 감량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단순히 물 마시는 습관만 바꿔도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어요.